천백만 원 정도까지 할인이 올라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오늘 연말 마지막 BMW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일단 지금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를 구매할 때, 금융을 이용하실 때 굉장히 좀 큰 부담이 있을 수 있어요. 뭐 리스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월 리스료가 비싸졌을 거고, 할부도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부담이 있으실 텐데 어, 제가 그나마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 방법은 처음에 초기 비용을 최대한 많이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요. 어, 리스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을 좀 많이 넣게 되면 금리가 생각하셨던 것보다 많이 다운이 됩니다. 그럼 월 리스료도 부담이 없게 되다 보니까 초기 비용을 최대한 많이 넣으시는 게 좋고요. 할부도 마찬가지예요. 할부도 초기 비용을 최대한 많이 넣으시고, 그리고 중간에 할부의 장점은 돈을 또 갚을 수가 있잖아요. 갚게 되면 중도 상환 수수료가 금리보다는 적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 퍼센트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는데 갚는 금액의 이 퍼센트다 보니까 뭐 천만 원을 갚게 되면 이십만 원만 납부해 주시면 돼요. 초기 비용을 최대한 많이 넣는 게, 그리고 금융을 조금만 일으키시는 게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좋지 않을까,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시기 같은 경우에는 차가 꼭 필요하신 분들만 구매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어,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도 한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금리가 오른 만큼의 지금 할인 자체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네, 금리가 올라서 내가 총 비용 자체가 한 오백만 원 정도가 올랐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할인이 칠백만 원에서 뭐 팔백만 원까지 올라간 모델이 있어요. 어, 그렇게 되면 기존의 금리가 오르기 전 견적과 지금 현재 견적이 오히려 저렴해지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비싸긴 비싸요. 그만큼 지금 금리가 오른 대신에 할인도 많이 올랐다. 그래서 할인이 많이 올라간 그 모델, 그 모델을 선택을 잘하고, 그리고 할인이 많이 되는 딜러사에서, 그리고 딜러한테 네, 구매하시는 게 가장 네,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할인 비교 제가 꼼꼼히 도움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십이월 전체적인 이제 할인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당연히 지금 시기도 안 좋은 시기지만 어, 그리고 연말이잖아요. 할인하면 비엠더블유가 뒤처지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할인 조건도 꽤나 괜찮은데요. 모델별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들마다의 이제 반도체 이슈 때문에 옵션이 조금씩 이제 다르게 되죠. 그 옵션이 다른 부분까지도 제가 표에 이제 넣어드렸기 때문에 옵션까지 확인해 주시고 차량을 선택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모델은 일 시리즈 보겠습니다. 일 시리즈는 이제 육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이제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할인율이 높진 않죠. 네, 삼백만 원 정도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다음은 이제 삼 시리즈인데요. 페이스리프트가 된 새로운 삼 시리즈입니다. 기존에 이제 있던 모델들보다는 할인율이 좀 낮죠. 기존에 있던 거는 뭐 많게 되면 팔백만 원, 뭐 진짜 많이 되면 천만 원까지도 가능했었는데요. 지금은 좀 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지금 구매를 하신다기보다는 네, 조금 기다리셨다가 할인이 좀 더 올라갔을 때 그때 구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들어요. 급하지 않으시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할인을 많이 받고 네, 출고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가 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할인율이 좋지가 않아요. 어, 다음은 이제 사 시리즈인데요. 사 시리즈는 할인이 이렇게 높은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당연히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보여지는데요. 사백만 원, 그리고 트림별로 다르죠. 뭐 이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삼 시리즈처럼 폭발적으로 할인이 올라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모델이에요. 네, 다음 모델은 이번 달 주력입니다. 네, 오 시리즈인데요. 오 시리즈 문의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네, 기존의 뭐 여름, 뭐 가을 때보다의 연말 할인이 지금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오 시리즈가 이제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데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 오이공 아이 모델이죠. 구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구백만 원 정도 할인을 받게 되면 이제 오천만 원 이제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그랜저 아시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뭐 오천 중반까지 가잖아요. 옵션을 많이 넣게 되면. 어, 그러면 오 시리즈가 오히려 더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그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이삼 디 디젤 모델, 그리고 오삼공 아이 이 모델들이 할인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뭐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 모델도 역시나 할인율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오 시리즈는 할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구매를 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조건 굉장히 좋아요. 네, 다음 이제 육 시리즈입니다. 육 시리즈는 할인이 정말 많이 안 됐던 모델 중에 하나잖아요. 어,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뭐 이렇게 보여주다가 어, 저번 달부터 좀 할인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도 역시나 할인이 굉장히 좋죠. 천이백오십만 원까지의 모든 모델이 할인이 들어가게 돼요. 어, 근데 이 모델은 재고가 여유롭진 않아요. 재고가 여유롭진 않기 때문에 육 시리즈를 보셨던 분들이 있죠. 재고가 원하시는 게 있다면, 원하는 색상이 있다면 할인 많이 받고 그냥 빠르게 출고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육 시리즈는 나오면 바로 잡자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다음 제트 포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워낙에 많이 없었던 모델이기 때문에 할인율도 뭐 좋은 편은 아니에요. 제트 포는 원하시는 특정적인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재고가 있으면 빠르게 출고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어, 세단 라인업은 알아봤고요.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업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엑스원인데요. 엑스원은 지금 단종이 됐죠. 새로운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되는데요. 어, 다음 달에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이제 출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월 달에 출시를 하게 되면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제 엑스투인데요. 조건 꽤나 좋죠. 이제 바로 출고될 수 있는 차량들도 있고요. 지금 칠백오십만 원까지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 게 어, 할인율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어, 다음 엑스쓰리입니다. 엑스쓰리는 정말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예요. 재고가 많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하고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인데 지금 대기 계약자가 많기 때문에 할인이 많이 되진 않습니다. 공식적으로는요. 어, 하지만 저희가 재고가 있는 차량에 한해서는 좀 추가적인 할인을 더 해서 네, 출고도 가능하니까요. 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문의를 주시면 여기 표에 보시는 것보다는 더 좋은 조건으로 받아가실 수 있어요.
네, 다음 이제 엑스포도 마찬가지죠. 인기가 많다 보니까 재고차가 아, 넉넉진 않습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많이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모델도 특정적인 모델 한해서 추가 할인도 가능하니까요. 네, 개별적으로 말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모델은 엑스파이브입니다. 엑스파이브나 이제 엑스식스, 네, 이 두 가지 모델은 제가 중간에 조건이 바뀌어서 십일월 한 중순 말 정도에 조건이 바뀌는 걸 바로 영상을 네, 띄어서 올려드렸어요. 조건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올려드린 거고요. 그 조건이랑 지금 꾸준히 그대로 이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대는 뭐 천사백, 그리고 많게 되면 건바이 건으로 뭐 천사백오십, 뭐 천오백까지 가는 경우도 가끔은 있는데 지금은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엑스파이브나 엑스식스나 두 가지 모델이 재고가 많이 없어요. 없어서 지금 차가 있으면 빠르게 잡아서 출고하는 게 맞다라고 보여져요. 이 정도 할인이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고요. 어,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대기가 들어가야 되는 모델들도 있어요. 그리고 사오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많이 없었죠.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뭐 최대 뭐 육백만 원 정도밖에 안 보여주다가 이번 달에는 천백만 원 정도까지 할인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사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보시는 분들은 지금 차가 있으면 빠르게 출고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엑스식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재고가 있다면 네, 빠르게 출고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이에요. 할인만 봤을 때는 정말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엑스세븐이에요. 엑스세븐이 새롭게 바뀌면서 새롭게 바뀌는 정보들에 대해서는 제가 네, 영상으로 며칠 전에 올려드렸어요. 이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차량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갔죠. 거기에 비해서 할인율이 조금 아쉬운 편이기는 해요. 근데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안 될 줄 알았는데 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재고가 많이 없다, 그리고 오랜 대기가 있어야 된다 라고 저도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계약 취소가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바로 출고할 수 있는 물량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출고도 가능해요, 이 모델은요. 네, 에스유브이 모델은 이렇게 알아봤고요. 이제 남아있는 거는 이제 고출력 모델과 이제 전기 차량입니다. 고출력 모델, 이 모델들은 제가 지금 따로 할인율을 표기해드리진 않았어요. 그 이유는 지금 딜러사별로의 날짜별로의 할인율 차이가 굉장히 커요. 어, 제가 여기다 표기해드리면 이 영상을 보실 때는 할인율이 변동이 또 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루가 다르게 지금 할인율이 달라지다 보니까 고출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건바이 건으로 최대 할인율을 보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만큼 만족감 드릴 수 있는 할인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고출력 모델들 굉장히 많죠. 엠쓰리, 엠포, 뭐 엠파이브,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많은데요. 네, 고출력 모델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역대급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조건이 너무 자주 바뀌다 보니까 어, 개별적으로 말씀을 주시면 받으신 견적의 할인보다는 제가 더 만족할 수 있는 조건을 맞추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이월 달 BMW 마지막 조건 네, 알아봤는데요. 일단 영상 시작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참고해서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선택하시고 조금만 더 알아보시고 비교하시고 조금만 더 신중히 그리고 비교를 많이 해서 좋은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한 재고와 이제 할인 비교는 저희가 확실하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여기 보시는 대로 연락 주시면 저희 담당 직원분들이 경쟁력 있는 상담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